야, <laughs> 고만 고만.
이런 날도 있구나.
어, 야, 그러면은 아, 그럼 태백 씨도 한 곡을 해주셔야겠죠.
네. 아, 네.
제일 화제가 되었던 곡.
아, 네. 저도 화제가 됐던 노래가 있긴 한데요. 박민수 씨에게 십삼 대 영으로 처참하게 져서 화제가 됐던 노래였죠. 네. 이력서 한번 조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세월아 세월아 걸음을 재촉 마라. 하도 빨리 가서 원망도 못했는데 왜 자꾸 자꾸 등 뒤에서 나를 떠미나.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세상 살아서 죽자 살자 욕심 많아 끝까지 것 돈 모아도 둘러매고 짊어지고 갈 것도 아닐 텐데 훨훨훨 모두 털고 한 세상을 보냈더리.